교수님이 이거 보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긴 한데 설민석은 좀 사짜처럼 보이기도 하지. 어떻게 보면 좀 얘긴다는 일이야. 최근 설민석 씨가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어. 뭐 셀럽이고 워낙 뭐 잘 나가는 사람인데 그 TVN에서 하는 설민석의 벌거벗은 세계사, 여기서 이제 역사를 풀어줘야 된 방송인데 다른 좀 오류가 있는 내용을 계속 얘기했다. 근데 이게 결정적으로 커졌던 이유가 국내 이집트 고고학 전문가로 알려진 강민수 한국이집트학 연구소장이 좀 열받아가지고 SNS에 구라풀기가 아니라 역사 이야기라면 그 두 가지를 분명하게 구분해야 한다, 이런 발언을 해서 엄청 커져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뭐 또 방송에 있어서 자기 자문을 갖고 갔는데 그런 건 또 안 나오고, 그러니까 좀 열받을만 하지. 되게 간단히 말하면 틀린 말이 너무 많다는 거야. 결국 이제 제작진이 사과를 하고 뭐 이렇게 보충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원래부터 설민석은 좀 사실과 다른 얘기를 하는 사람, 뭐 되게 방송 내용에 관해서는 여러 얘기가 있던 사람은 맞아. 뭐 이거는 예전부터 있던 얘기고, 나도 예전에 설민석에 관한 컨텐츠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뭐 이번 건도 터졌고, 한번 좀 사학도들이 보는 설민석을 바라보는 시각을 한번 좀 말해볼게. 내가 수원대 사학과 출신이거든. 내가 설민석 얘기한다고 뭐 이런 거 방송한다 그러면 교수님들이 학창 시절에 공부라도 하고 오지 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근데 좀 예전부터 갖고 있던 생각이고 우리 내 친구들 그런 약간 인식 같은 거를 좀 얘기를 해줄게. 이제 내가 학교를 거의 이제 막반에 다닐 때쯤에 거의 설민석에 대한 인지도가 굉장히 올라가던 시기야. 그러니까 이제 사학과 학생들이 설민석에 대한 얘기를 많이도 하거든. 어쨌든 역사 컨텐츠로 무언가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주목받은 거는 거의 없었잖아. 좀 약간 내가 본 사학과 학생들은 그렇게 설민석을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 되게 심플하게 말하면 약간 사짜 같다는 거야. 사학과를 딱 들어오면 진짜 역사를 좋아하는 약간 매니아, 뭐 어떻게 보면 오타쿠 이런 친구들이 항상 있거든. 분명히 내 주변에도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 걔네는 어느 정도냐면 뭐 약간 서양사다 그러면 어떤 사건이나 이런 걸 말해달라 그러면 진짜 무슨 백과사전 펼쳐놓듯이 굉장히 말을 잘해. 나름의 또 이제 전문 지식이 있는 친구들이 보기에는 약간 설민석이 좀 이상하다 이런 게 되게 많았다는 거야. 그런 친구들이 보기에는 설민석의 그런 방송 내용이 틀리고 이런 것도 굉장히 민감한 거지. 그리고 그 친구들은 설민석이 하는 걸 약간 쇼같이 봐. 그런 것도 있거든. 설민석이 엔터테인먼트적 요소를 되게 많이 보여준단 말이야. 그 막 특유의 눈물 짜게 만드는 거. 아, 나는 근데 나도 그런 건 좀 못 보겠더라고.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좀 다른 강사들과 다른 게 사학과 학사를 했던 사람은 아니고 이 사람이 연영과 출신이야. 그래서 이제 강연이나 이런 걸 할 때도 이런 감정 전달이나 이런 거를 통해서 사람들 마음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굉장히 영리하고 똑똑한 사람인 거지. 근데 막 그 있어. 역사 이런 독립운동가 이런 거 얘기하는 거 볼 때 보면 국뽕 같은 거 강조하는 거 이런 거 보면 아 진짜 좀 미안한데 조금 토 나와. 아 진짜 그러니까 뭐 되게 뭉클하고 그런 주제고 소재이기는 한데 그 너무 이렇게 감정적으로 주입하는 느낌이 좀 강해서 그 사람 되게 말하는 거 잘하고 나도 보면서 재밌다는 생각은 드는데 딱 그러면 깨더라. 어우 이거 막 눈물 글썽이고 그러면 좀 이렇게 힘들더라고. 그러니까 뭐 유머러스한 건 좋은데 이런 건 좀 별로라는 거야. 근데 나는 그래도 이 사람이 조금 대단하다고 느꼈던 지점은 조선왕조실록 같은 역사 주제 책을 베스트셀러로 만든 사람이잖아. 국민들이 역사를 관심 갖게 만들고 이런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 이런 거는 사실 역사학자들이 하기 어려운 분야거든. 이제 그 사람들은 공부를 잘하고 전문 분야가 있고 그러지만 그런 또 책을 만들어서 또 대중적으로 만들고 이런 거를 하는 거는 또 다르잖아. 완전 영역이 다른 거라는 거야. 이런 부분은 나도 인정해. 이런 경우를 보면서 하고 싶었던 말이 항상 이런 일들을 좀 보면서 느끼는 게 있는 거야. 사람은 자기가 잘하는 거를 해야 된다. 어쨌든 이 사람이 그런 수능 뭐 이렇게 고등학교 이렇게 역사 강의 이런 걸 날리다가 역사 영화 설명 이런 걸로도 굉장히 주목을 받고 이제는 방송계에서 없어서는 역사 관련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돼버린 거잖아. 근데 어느 순간 보면 자기도 영역을 넓히다. 이번 건처럼 좀 잘 모르는 분야 얘기를 하다가 사람들에게 많은 비판을 받게 되는 거지. 근데 나는 그럴 필요 없다는 거거든. 항상 얘기하지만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된다는 거야. 이제 거기서 오류가 난 거 아닐까 싶어. 이런 게 있다. 예를 들면 나 같은 경우도 정치평론 이런 거에 나름 또 자신이 있고 실제 TV에서 정치 얘기하는 평론가들을 보면은 절반은 그냥 정치 좋아하는 사람들 수준도 못 벗어날 정도거든. 그냥 어디서 이제 자기 뭐 아는 당직자나 그런 뭐 또 유명한 국회의원 사람들한테 소스 받아와서 떠들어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냥 정치 좋아하는 할아버지들 앉혀놓는 게 나아. 내가 이 부분에 있어서 뭐 어떻게 하다가 방송을 했어. 그래서 뭐 나름 또 재밌게 얘기할 수도 있고, 어쨌든 나는 캐릭터성이 있잖아. 뭐 선거 경험도 있고, 그럼 이제 또 그런 사람들이 잘 알 수 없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을 잡아낼 수도 있는 거거든. 근데 만약 누군가 나한테 정치 잘하시니까 국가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이런 거 얘기해 주세요. 뭐 경제, 사회, 문화 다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좀 이렇게 강의 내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부탁할 수도 있잖아. 근데 난 이걸 잘할 수가 없거든. 이게 엄청난 공부량이 필요한 거고, 내가 뭘 잘한다고 해서 어떻게 보면 아예 다른 영역이지만 그냥 비슷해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내가 얘기할 수는 없는 거야. 내가 그냥 무리해서 방송을 뭐 진행한다고 해서 대충 전문가 의견 참고해서 말하면 이상한 일이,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 버리는 거지. 항상 느끼는 거지만 잘할 수 있는 것만 해. 제발 무리하지 말자고. 그러니까 자신의 주장이 오류가 있을 수도 있거든. 그 넘어서는 나는 뭐 팩트도 잘못 말할 수도 있다고 해. 뭐 사람은 잘못이나 실수를 하잖아. 그럼 아 죄송합니다. 실수 인정하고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 되돌아가는 게 맞는 건데, 그런 지적이 계속 이어졌는데도 너무 무리해서 자기가 못하는 거를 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 이번 설민석 건도 그런 거지. 오늘은 설민석 논란 간단히 다뤄봤는데 뭐 영상을 한 줄로 정리하면 모르는 건 하지 말아라. 잘 아는 것만 해라. 영상은 여기까지.